행복이 넘치는 하루는 선물. 누가복음 18장 42절 말씀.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아멘. 아름다운 정원에 반짝반짝 눈에 띄는 나무 한 그루가 보여요. 예쁘고 먹음직스러운 열매까지 잔뜩 달렸어요.
저건 무슨 나무일까?
궁금해서 더 자세히 보고 싶은데 나무 주변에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가까이 갈 수 없어요. 만약 여러분이 이 울타리 앞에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나무가 너무나 궁금하지만 가까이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말이에요. 아마 어떻게 하면 나무를 자세히 볼 수 있을지 고민도 하고 주변에 도움을 구할 방법도 궁리했을 거예요. 울타리 앞에서 한참을 생각하고 있는데 한 아저씨가 다가오시더니
내가 이곳 주인인데 무엇을 도와줄까?
라고 물으셨어요. 간절함을 가득 담아 나무를 자세히 보고 싶다고 대답했더니 아저씨가 번쩍 안아올려 울타리 안으로 들여보내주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나무에 달린 열매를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허락해 주셨답니다. 열매를 가까이에서 볼 뿐만 아니라 맛도 볼 수 있다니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은 것처럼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이런 행복과는 아주 거리가 먼 사람이 나와요. 그의 이름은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돈을 벌기 위해 일할 수도 없었어요. 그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온종일 길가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것뿐이었죠. 바디매오는 매일 비슷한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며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는 자기가 사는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어린아이들까지도 품어주셨다는 소식이었죠. 바디매오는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자기 눈을 낫게 해주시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쯤 계시는지조차 알지 못했지만 온 마음을 담아서 있는 힘껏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동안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일밖에 하지 않던 바디매오가 앞을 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품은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던 사람들은 그런 바디매오를 무시했어요. 어렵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여기며 귀찮아했어요.
거참 조용히 하시오. 할 일 많으신 예수님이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날 시간이 있겠소?
그래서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도움 구하는 일을 멈췄을까요? 아니에요. 바디매오는 더 큰 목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쳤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그저 아픈 사람을 고쳐주고 하나님 이야기를 전해주는 의사나 선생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약속해주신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분이라고 굳게 믿었기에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소리치며 도움을 구하는 그를 꾸짖거나 거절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를 자신에게 데려오라 하시고 바디매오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니?
라고 물으셨어요. 예수님의 따뜻한 목소리에 바디매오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눈을 떠서 보렴. 너의 믿음이 너를 구하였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곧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디매오의 눈이 점점 보이기 시작하더니 곧 세상을 환하게 보게 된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마음의 눈도 열어주셨어요. 작은 도움을 구하며 힘겹게 살아가던 그가 이제 눈을 떠서 온 세상을 보게 된 것은 물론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된 것이에요. 이렇게 엄청난 변화를 경험한 바디매오에게 이날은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은 것처럼 감사하고 행복이 넘치는 하루였답니다. 바디매오의 간절한 외침을 들어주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만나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를 선물해주세요. 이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앞을 보고 싶어하는 바디매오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하나님 나라도 선물해주신 예수님을 배웠어요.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가장 큰 선물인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